안녕하십니까. 친구가 머리를 잘라줬는데요. Your friend cut your hair last night. 예, 보십시오. 문제가 뭡니까? 여기를 제가 볼 때는 한 까지는 잘 밀었어요. 여기까지는 나쁘진 않은데 여기를 바짝 밀었는데 여기를 지금 그라데이션을 지금 못 시켜줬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 그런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전문가 손길이 필요합니다. 지금 빨리 이제 이걸 수정을 해줘야 이분이 이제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시면 이제 놀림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살짝만 올려주면 너무 완벽한 커트인데 너무 아쉬워요. 여기만 픽스하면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하면은 잘 어, 수정할 수 있는지를 오늘 저와 함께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들어오세요. 그럼 그냥 일반 바리깡이 있는데요. 자, 이 바리깡들은 조금 더 섬세합니다. 일 밀리미터부터 일 점 오, 이 밀리미터, 이 점 오, 삼 밀리미터 자, 이렇게 있고, 제가 쓰는 이런 이제 독일제 바리깡들은 그렇게까지는 섬세하게는 미르, 미리수가 나눠져 있지는 않아요. 이렇게 지금 가장 바짝 자르고 그 다음에 한 단계 한 단계인데 이거만큼은 섬세함이 좀 폭이 좁습니다. 그래서 감안하시고, 자, 근데 이 바리깡을 오늘 한번 사용을 해서 여기를 한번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너무 안타깝죠, 여러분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자, 삼 밀리미터 있죠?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여기가 지금 파악을 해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한 일 밀리미터 되고 여기가 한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이 없잖아요. 자, 삼 밀리미터로 먼저 올려치기로 합니다. 물론 바짝 대고 기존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중에 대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어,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조금 힘 조절이 안 되면 툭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섬세한 터치가 필요한 경우죠. 자, 이렇게 있다면 삼 밀리미터로 먼저 다가갑니다. 삼 밀리미터로 올려쳐도 남을 거예요. 자, 볼게요. 삼 밀리미터로 삼 밀리미터로 바짝 대고 자르세요. 그래도 삼 밀리미터는 남아요. 자, 삼 밀리미터로 하니까 어떻습니까? 조금 해결됐는데 그래도 여기가 좀 역부족이죠. 자, 그러면 삼 밀리미터로 베이스를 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 밀리미터 들어갑니다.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로 자, 이 밀리미터 했어요. 했더니 그래도 얼추 돼요. 다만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여기에 지금 워낙 짧은 걸로 밀어 놓으셔가지고, 자, 그러면 일 밀리미터로 들어갑니다. 일 밀리미터.
자, 일 밀리미터 하니까 어떻습니까? 일 밀리미터 하니까 훨씬 좋아 보이죠? 자, 멀리서도 한 번만 또 찍고, 예. 일단 여기 보지 마세요. 여기는 제가 빗으로 구십 도로 자르는 건 충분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면 되고요. 자, 어떠세요? 자, 여기하고 지금 안 잘라진 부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Sorry Ben. 예. 자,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 자, 지금 안 된 쪽이에요. 아까 그 모양 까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방금 수정한 부분 한번 볼게요. 자, 봅니다. 자, 어떠세요? 훨씬 낫죠? 자, 훨씬 낫고 이거를 전체적으로 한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진짜 이제 기술이에요. 이 단계를 그분은 모르신 거죠. 자, 그리고 기계도 아마 좀 다를 수도 있고. 근데 보통 머리 좀 자르겠다 그러면 이런 바리깡 좀 흔하게 다 하나씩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잘 활용을 해보시고, 자, 이쪽도 한번 픽스 해볼게요. 한 번 더. 자, 너무 안타깝죠. 지금 터치 두세 번만 하면 이게 완벽하게 되는데, 자, 다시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자, 어떠십니까? 이쪽 사이드도 연결을 했습니다. 아직 여기는 제가 안 했습니다. 네, 사이드 먼저 보시라고. 자, 양쪽 다 지금 다시 사람 만들었죠? 자, 뒤로 한번 마지막 최종 연습. 자, 얼굴 펜? <laughs> 자, 뒤에 다시 들어갑니다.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아까 그런 머리로는 진짜 돌아다니기 힘들죠. 왜냐면 가는 데마다 아마 사람들이 다 물어볼 거예요. 머리 어디서 잘랐냐고, 어느 미용실에 잘랐냐고 분명히 물어볼 겁니다.
누구나 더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은 다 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외국에서는 이 커트하는 비용들이 좀 이제 있기 때문에 그 집에서 좀 이렇게 서로 잘라주고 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진짜 좀 쉽지는 않죠. 그게 쉽게 되면 미용실이 있을 필요가 없겠죠. 자, 이제 일 밀리미터로 지금 절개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이제 그 자국들이 없어지는 게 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서 정말 기술은 기술이에요. 그렇죠? 헤어가. 그리고 자주 반복을 하셔야 요령도 많이 생기시고, 사람마다 다 지금 두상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뼈가 여기 튀어나오고 그 다음 들어가요. 들어가고 또 튀어나와요. 여기서 움푹 들어가. 그러니까 여기가, 어, 골격 자체가 평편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여기도 쭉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근데 튀어나온 쪽은 항상 짧게 잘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움푹 들어간 데는 더 머리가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할 때는 손으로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손으로 좀 이렇게 당겨주면은 평편해지거든요. 이렇게 놓으면 들어가고, 당긴 다음에 이렇게 좀 해줄 수도 있고, 그리고 일부러 거기를 좀 터치를 더 가미해서 이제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암 할 때는 참 섬세하게 마지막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일 밀리미터 다시 다양한 도구를 잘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기술입니다. 그 머리에 맞게끔. 진짜 깔끔하게 잘렸죠. 가깝게도 한번 좀 찍어주시겠어요, 카메라맨님? 멀리서 하면은 이제 자세한 건 안 보니까 더 가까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명암이 쭉 보이시나요? 명암이. 자, 이런 데는 뼈가 튀어나온 거예요. 뼈가 튀어나와서 더 짧게 잘려 보이는데 그것까지는 이제 어쩔 수 없고, 아까에 비교하면 훨씬 여기 중간에가 그라데이션이 형성이 됐죠. 아까는 여기까지 까맸잖아요. 여기는 하얗고. 그래서 그거 지금 이제 했습니다. 자, 이런데 다시 수정을 좀 이제 해서 마무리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 그라데이션이 잘못 망쳐서 왔을 때 그 부분을 이제 수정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다음에 제가 기회 됐을 때 이제 알려드릴 영상 중에 하나인데, 이게 좀 튀어나와 있거든요. 기계를 잘 하긴 잘했어요. 근데 팔십 퍼센트 잘했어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제가 여기를 가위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코너를 정리를 합니다. 자, 이런 부분도 나중에 이제 한번 영상에 나갈 건데요. 생머리 튀어나와 있는 거를 섬세하게만 조정할 때는 기계가 갈 필요가 없어요. 굳이 가위로만 해서 맞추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근데 이제 크게 많이 많이 자를 때는 이렇게 해서 언제 자르겠어요? 그때는 이제 기계로 잘라야죠. 근데 거의 된 상태에서 조금 섬세하게 내가 조정할 때는 가위로 하는 게 훨씬 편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어떤 경우.
어떻게 실패가 왔어도 거기서 최상위를 잘 찾아서 적용해주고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당황하지 않으시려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잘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기술 여러분들 원하시고 저를 통해서 한번 배우기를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고치는 영상, 다시 재수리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꼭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자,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불경기에 힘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